비트코인 사서 셀시우스에 넣어놨다가 이 회사가 파산해서 그동안 힘들게 가슴앓이하며 지내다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니 체념하게 되고 나아집니다. 헌데 뉴스 보니까 JP모건에서 셀시우스 전 임원을 스카우트한다고 나오는데 이런 것 보면 화가 많이 납니다. 이들은 아무 법적 책임 같은 것 없이 회사 떠나버리면 되는 거고. 그런데 한편 대형은행들이 말하는 걸 보지 말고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라 하듯이 현재 JP모건은 뒤에서 또 호박씨 까나보죠. 저는 테슬라 주식 팔아서 이 돈으로 비트코인 사 모아야 하는데 요즘은 주식하고 비트코인하고 가격 등락이 같이 움직이니까 높은 가격에 팔아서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생각해볼 여지조차 없어서 쉽지 않네요. 뉴스들 보면 금세 비트코인이 올라갈 거라고 예측하는 것들이 많아서 지금 당장 다 안 사면 낮은 가격에 살 기회를 영 놓칠까봐 조바심도 나고. 코인데스크 기사에 따르면 펜션 펀드로 운용되는 페어텍스 디지털 펀드가 있는데 내년까지 암호화폐 자산으로 5억 달러의 목표를 잡는다고 합니다. 버지니아 2개 카운티로부터 투자를 받는데 올해 말까지는 3,500만 달러 목표이고 그리고 현재는 총 1억 2천만 달러에 가까운 자산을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피델리티에서는 비트코인을 든든한 보험 차원에서 포트폴리오에 넣을 거라고, 비트코인은 달러에 맞서는 너무나도 확실한 대체제가 될 것이다라는 기사입니다. 이 회사는 이미 crypto 서비스를 하고 있으며 이더리움 인덱스 펀드도 론칭한다고 발표했었고, 그리고 10월 28일부터는 비트코인 말고도 이더리움도 트레이딩한다고, 또한 예치 서비스도 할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정부들이나 큰 은행기관들이 비트코인뿐 아니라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걸 보면 앞으로 더욱더 많이 속속 들어오겠죠. 또 다른 기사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오직 비트코인만을 이용해서 생활해보는 그런 체험을 하는 겁니다. 음식이나 술, 음료수, 택시 타는 것 등 모든 것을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 얘네들이 주장하는 것은 비트코인은 자체 지불수단의 자유뿐만 아니라 표현의 자유로서의 도구이며, 그리고 비트코인은 빚의 늪에서 탈출할 수 있는 도구이며 탈중앙화로서의 도구이다라는 비트코인의 전반적인 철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현재 돌아가고 있는 경제 시스템은 단지 scam일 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엄청난 돈을 찍어내는 상황에서는 기본적으로 전 세계 나라 모두가 평균 12%의 경제 성장률이 돼야 유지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뿌려지는 화폐량과 균형을 맞추려면. 하지만 그렇게 될 리도 없고, 그래서 현 경제 시스템은 종이돈을 찍어대는 것에 걸맞는 경제 성장률이 뒷받침되지 않는 폰지 스킴에 불과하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말하는 달러의 인플레이션, 이런 모습들을 보면 결국 선택은 사운드 머니인 비트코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서아프리카에 관한 글을 보면 비트코인이 널리 보급되는데 큰 걸림돌이 되는 문제 중 하나가 이거라는 겁니다. 뭐냐 하면 사람들이 비트코인하고 보통 잡코인들하고 구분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비트코인의 우수함을 모르고 이들 잡코인들과 똑같이 취급하다 보니까 그렇다는 거죠. 이름이 파코라고 하는 인도 사람이 지금 현재 오직 비트코인만을 사용하면서 세계여행을 다니고 있답니다. 총 500일 동안 현재 22개국을 돌았고 앞으로 40개국을 더 돌 거라고 합니다. 기본 필수품을 구입하는데 다른 코인들, 예를 들어 도지코인을 가지고는 살 수 없는 물건들을 비트코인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곳들이 전 세계 어디에나 지금 이 초창기에도 가능하다는 것을 체험하고 보여주고자 한답니다. 그리고 카르다노가 아프리카에서 현지 대학교도 구입하고 사람들 아이디도 블록체인 위에 등록해주고 등등 엄청 열심히 투자하고 커뮤니티를 확장하고 있다네요. 그런데 글쓴이가 얘기하는 것은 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비트코인으로 다 할 수 있는데 굳이 이런 코인들만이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는가 하고 질문합니다. 당연히 훨씬 나은 비트코인으로 해나가야 되지 않나 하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쓰는 화폐들이 얼마나 썩어 빠진 건지를 한 예로 들고 있습니다. 과거에 서아프리카에서 프랑스가 한 짓을 얘기하는데 이곳에서 쓰여지는 돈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지를 보면 프랑스의 대학교 같은 건물에서 몇몇이 모여서 종이에다가 야자수 나무를 그려 넣을까, 코코넛을 그려 넣을까 등등 정말로 장난하듯이 너무나 쉽게 종이돈을 만들어서 이를 프랑스에서 인쇄해서 아프리카에 가지고 가서 그곳에서 정부화폐로 썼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결국 현재 이 피앗머니라는 게 똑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돈인지를 말해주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돈이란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현재 조작되어지는 화폐 시스템에 대한 대안으로 비트코인이 왜 진짜 돈인지를 사람들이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비트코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널리 확장되지만은 한편으로 실제로 주변에서 보면 예상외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트코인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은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제가 지금은 우버 택시 드라이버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 보니 궁금해서 가끔 관심 있을 만한 젊은 사람들이나 좀 있어 보이는 사람들한테 비트코인 같은 거 투자 안 하교 물어보는데 지금까지 단 한 명도 비트코인을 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한 번은 공원에서 동양인 여성 한 명, 인도계로 보이는 남자 2명, 백인 남자 한 명인 일행을 태웠는데 그 공원이 트레일 같은 산책로가 있는 공원 같아서 이분들한테 여기 기다란 트레일 같은 것이 있는 곳이냐고 물었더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떨어지게 무섭게 뒤에서 동양인 아가씨가 등, 산, 로 하는 겁니다. 이분은 한국 사람인데 기본 단어들 알고 한국말을 잘 못하는 분이었어요. 말하는 게 귀엽죠. 우버앱을 보면 드라이버에 관한 간단한 소개가 있으니까 제가 한국 사람인 걸 알았겠죠. 암튼 그래서 오면서 얘기하는데 어디에서 왔냐고 하니까 한국 여성분은 보스턴에서 왔고 다른 세 사람들은 각기 다른 주에서 왔더라고요. 어떻게 왔냐고 하니까 자기들은 대학 동창인데 올해는 여기에서 만나기로 했고 학교는 MIT를 졸업했고 컴퓨터 사이언스 공부했고요. 그래서 와, 공부 잘하는 공학하는 사람들이니까 비트코인 할 것 같아서 물어보니까 근데 어찌 모두 비트코인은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생각하기를 이런 사람들도 안 하나 하고, 아, 비트코인 참 좋은데 하고 설명 좀 하고 싶은 마음이 꿀떡같이 드는데, 근데 이분이 아무래도 한국말 잘 이해 안 되고 둘만 얘기할 수도 없고 해서 영어로 해야 되는데 거참 한국말로 설명한다 해도 조리 있게 말 못하고 버벅거리는데 안 되는 영어로 할 수밖에 없고, 그래도 꾸역꾸역 열심히 유튜브 보고 오 작가님 강의 보고 했던 거 총동원해서 하는데 네, 엄청 버벅거리죠. 암튼 그랬습니다. 이분들은 회사에 취업하지 않고 모두 각기 스타트업 회사를 차려서 일하고 있고, 한국 여성분은 헬스 관련 업체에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스타트업인데 학교 교수님하고 동료들하고 총 5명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직원이 25명이라고. 그리고 목적지에 내렸고 나중에 보니 요금의 2배가 넘는 금액을 팁으로 놓았더라고요. 고맙죠? 억지 영어로 열심히 설명했던 게 기특했나요? 흐. 또 얼마 전에는 아르헨티나에서 여행 온 남자 한 명을 픽업했는데 이 사람은 다른 나라도 아니고 아르헨티나잖아. 그래서 꼭 비트코인 할 것 같아서 물어봤는데 첫마디가 비트코인은 가격 등락이 심하고 약간 도박 같아서 안 한다 그러더군요. 그럼 월급 받으면 니네 돈 현금으로 가지고 있니 하고 물으니까 자기는 달러로 교환해 놓는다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은행에서 바꾸는 것이 아니고 비공식적인 같은 길거리 환전상에서 바꿔서 달러로 보관하고 있다 라고 하더군요. 이런 걸 보면 비트코인이 주류화 될 것 같은 뉴스가 쏟아져 나오는 지금도 대다수 사람들은 비트코인에 관심조차 없고 알아보려고 조차 하질 않는다라는 걸 많이 느낍니다. 우리들이야 내 돈 들어가 있으니까 관심있게 뉴스 보고 유튜브도 보고 하며 하는 것이지. 아직도 생각보다도 훨씬 예상외로 정말 시작의 첫 자락인 것 같다고 전 느낍니다. 비트코인을 설명해주는 표현 중에 저한테 가장 가슴에 다가오는 웅장한 말은 비트코인은 돈의 인터넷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과거의 인터넷 이전에는 모든 정보가 방송국이나 신문사, 정부 같은 데에서만 일방적인 통로로 우리에게 다가왔지만 지금의 인터넷 세상에서는 각 개인들도 서로 간에 손쉽게 정보를 주고받고 하는 세상이죠. 이외에도 우리가 생활하는 거의 모든 영역들이 인터넷 기반 위에서 돌아가고 있는데 같은 맥락으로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한 돈과 관련된 모든 우리의 생활들이 지금은 상상할 수조차 없는 엄청난 확장성을 가질 것이며 이를 통해 더 많은 편리함도 줄 것이며 결국은 이 세상을 많이 바꾸어 놓겠죠.